자, 이제 이 접밴드, 울 접밴드라고 하죠. 요 울 접밴드를 이제 랍바로 이용하는 방법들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저는 지금 요게 십팔 밀리미터 랍빠, 바이어스 랍바입니다. 일반이고요. 두꺼운 바이어스 랍빠 아니고 일반 바이어스 랍빠. 바이어스 랍바는 보통 네 겹을 접어 만드는데 저는 그냥 사이즈만 맞게 해서 두 겹을 접어서, 두 겹으로 접어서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반 바이어스랍빠 십팔 밀리미터를 사용했습니다. 만약에 가지고 있는 게 십육 밀리미터가 있다 하시면 십육 밀리미터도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이제 사이즈에 따라서 다른데, 어, 요 사이즈가 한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십팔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십육 밀리미터로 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요렇게 생긴 바이어스 랍바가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직각으로 여기 앞에 붙여주시는 건데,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네, 보이시죠? 미싱 앞에 이렇게 붙여주시고 사용하실 건데, 일단 오늘 지금 보여드릴 부분은 이렇게 자켓이나 조끼나 이렇게 목 부분, 이 목 부분 둘레 여기를 싸주려고 그래요. 네, 이렇게 이 둘레 부분을 싸줄 건데, 이 아래쪽에, 어, 등 쪽에 한 부분, 옆구리 부분을 조금 터놨어요. 이걸 나중에, 어, 랍바를 다 돌린 다음에, 울 접밴드를 다 돌린 다음에, 어, 하려고 이 부분을 첫 시작점으로 하려고 이 부분을 이렇게 터놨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제품을 이렇게 두시고 일단 사용법 먼저 알려드릴게요. 요 접밴드, 울 접밴드를 여기다 끼워 넣으실 건데, 내 가슴 앞쪽을 향하게 안쪽이, 울 접밴드의 안쪽이 내 가슴 앞을 향하게 두시고 요 방향으로 그대로 꽂아주세요. 여기다가 그 다음에 뾰족한 걸 이용해서 이렇게 쑥쑥 넣어주시고 끝에 부분 잡아서 빼주신 다음에 이렇게 지금 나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나왔죠? 여기 가운데를 잡으세요. 여기 가운데를 잡아서 위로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대로 뒤집혀져요. 이렇게. 그러면서 겉면이 앞으로 나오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요거를 반 이렇게 접은 상태로 이 노루발 아래쪽으로 낑겨 넣어주세요. 근데 노루발은 랍바 노루발 구매하시면 여기 밑에 쪽은 땅바닥에 닿아있고 이 오른쪽은 이렇게 들려있어요. 그 들려있는 부분에만 이렇게 딱 붙여서 네, 이렇게 접밴드를 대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렇게 조금 떨어뜨려 주세요. 여기 조금 떨어뜨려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실 때는 너무 이 원단감을 안쪽으로 밀어넣지 마시고 여기 지금 제가 왔다 갔다 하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다가 원단을 끼워 넣어 주실 건데요. 살살 이 앞쪽도 이렇게 살살 전체적으로 이렇게 끼워 넣어주세요. 끼워 넣어주시고, 자, 여기서부터 좀 잡아주시면 좋아요. 송곳이나 뭐 드라이버나 이런 것들로. 그리고 요거는 이쪽으로 계속 넣어주시고, 자, 쭉쭉 박아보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죠? 네, 바이어스 십팔 밀리미터, 일반 바이어스 십팔 밀리미터로 이렇게 접밴드, 울 접밴드 활용하실 수 있어요. 이건 바이어스도 되지만 이렇게 활용이 깔끔하게 되니까요. 네, 여기 목 부분, 목 부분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얼마든지 활용이 가능하시고요. 어, 두꺼운 바이어스 아니고 일반 바이어스 십팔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고, 저도 지금 십팔 밀리미터로 사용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어, 활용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뭐 어떤 걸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십팔 밀리미터 같이 구매하시면 도움 되실 것 같고요. 자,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죠? 너무 예쁘죠? 네, 순식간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거의 이거 마감하는 데는 어, 한 삼 분? 삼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다 한 번에 돌려주시고 마감을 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트여진 부분 있죠? 이 부분 이제 마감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접어서 박아보고 전체적인 핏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끝부분은 잘라버려 주시고, 여기는 이렇게 박으셔서 오버록 한 번 더, 오버록으로 마감 한 번 더 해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 오버록 쳐주시고, 네, 보여드릴게요.